네, 고일 모의고사 관련된 이제 문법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유닛 일부터 A까지 해서 우리가 기본적인 문형을 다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제 적용을 할 수 있으면 돼요. 자, 일단 박스형 문제 풀 때는 어, 이게 어떤 문법을 나타내는 건지 빠르게 캐치하는 게 중요한데요. 자, 일 번 같은 경우에 자, in a department store. 자, 백화점에서 you hear attractive young women. 자, 너는 듣는다. 이렇게 hear이 들어가요. 아, 지각동사네. 그러면 어, talking 아니면 그냥 talk라는 동사 원형이 들어가겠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A는 아, 지각동사 문제구나. 빠르게 표시를 좀 하면서 풀면 좋겠죠. 그냥 B 같은 경우는 you decide to buy. 넌 그것을 사기로 결정한다. 아, buy라는 동사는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밖에 못 들어가는구나. 그리고 이제 C 같은 경우는 자, they are actually paid to go from store to store. 자, 그들은 are paid to 돈을 지불을 받는다. 간 것에 대해서. 그래서 이 가게에서 저 가게로 다니는 것에 대해 돈을 지불받고 그리고 말한다. 자, 컴마 나오고 이렇게 ing가 들어가는 건 생략된 주어를 보는 거야. 그래서 they가 지금 사람들이잖아요. 그들이 말하는 거죠. Wonderful things about. 자, 이거에 대한 좋은 것들만 말한다. 자, 그래서 목적어 살아있기 때문에 능동의 분사구문 saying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실제로 내신에서 풀거나 모의고사에서 풀 때도 정리를 한번 해보는 거야. 아, A는 지각동사 문제였지. B는 decide to부정사 문제구나. C 같은 경우는 컴마 ing, 아, 생략된 주어가 능동이니까 얘는 능동의 분사구문이구나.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적으면서 하면 절대 틀릴 일이 없어요. 자, 하나 다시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지금 A 보시면 as I saw her, 내가 그녀가 approaching the new register, 새로운 계산대에 아, 계산원에게 접근하는 걸 봤을 때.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지각동사구나. 그럼 동사원형이나 ing구나 보시면 되고요. 자, B 같은 경우는 자, 앞으로 가면 usually 보통 the person who has been waiting the least amount of time, 가장 적은 시간 기다린 그 사람은 자, runs to 달려간다. 아, the new line first, 그 새로운 줄에 먼저 달려가게 돼 있다. 그러면 여기서 the person이 주어기 때문에 동사, 주어가 삼인칭 단수니까 동사 뒤에 s를 붙이는구나. 아, 얘는 수일치 문제구나. 이렇게 보면 되죠. 자, 그 다음에 what she did, 그녀가 했던 것이 made 만들었다. 얘가 본동사고요. Everyone 모든 사람들이 자, actually act like an adult. 자, 실제로 성인처럼 자, 그렇게 행동하게 만들었다. 자, 목적격 보어 자리입니다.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아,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이렇게 되는 거죠. 첫 번째 같은 A 같은 경우는 지금 지각동사 나왔잖아요. 아, 지각동사구나. 그러니까 목적어 다음에 동사원형 ing구나. B 같은 경우는 아, 주어 나오고 그 다음에 수식어구 나오니까 수식어구 제외한 수일치 문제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C 같은 경우는 그렇죠. C 같은 경우는 앞에 made라는 아, 사역동사 나왔구나. 그러니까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들어가는 패턴이구나. 이렇게 정리를 해놓으면 아, 이런 이런 문제구나 라고 쉽게 파악할 수 있어요. 자, 삼 번 보시겠습니다. 삼 번도 똑같아요. 자, 보시면 that's because, 그것은 뭐뭐 때문이다. 자, eating high carb food. 자, 고탄수화물을 먹는 것이, 자, such as potato and ice cream 같은 이걸 먹는 것이 releases, 방출하기 때문이다. 자, 이거 본동사입니다. 뭐를? Calming hormone, 진정시키는 호르몬을. 이 호르몬이 진정시켜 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현재 분사. 자, 능동인 현재 분사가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기억해 놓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쭉 내려오면 we produce, 우리는 만든다. 아, the same hormone, 똑같은 호르몬을 when we are depressed, 우리가 우울해질 때. 그럼 우리가 우울하게 되는 거니까 아, 수동에 피피형이 들어가는구나 보시면 돼요. 그리고 they trigger, 그것이 유발한다. Rapid storage of fat. 자, 빠른 지방 그런 저장을 유발하게 되고, 자, 그리고 which is a cause, 이것이 바로 obesity, 비만의 원인이 된다. 자, 그래서 그 다음 거 보면 rapid storage of fat, 빠른 지방의 저장은 was useful for early human, 초기 인간한테 유용하다. 초기 인간은 who needed energy, 에너지가 필요했다. On standby, 자, 대기 상태에 있기 위해서 for fighting other humans and wild animals or 자, running away from them. 자, for, for이라는 지금 전치사가 나오고 or이라는 등위 접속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병렬이에요. Fighting, 싸우거나 running away from, 그것들로부터 도망가기 위해서는 항상 준비 상태에 있기 위한 에너지가 필요로 했다. 자, 그래서 아, 얘는 이렇게 병렬 구조가 되는구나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정리하면 첫 번째 나오는 거는 아, 능동. 수식받는 명사가 능동이니까 현재 분사구나. 자, 수식받는 명사가 수동이니까 피피형이구나. 그리고 C 같은 경우는 for이라는 전치사를 기준으로 동명사, 동명사, or 동명사 이렇게 병렬 구조구나 라고 정리를 해 놓으시면 간단하게 풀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넘어가 볼게요. 자, 넘어가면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런 거예요. 자, 보시면 자, ABC 각 네모 안에서 어법에 맞는 표현을 찾는 겁니다. 자, 여기서도 지금 A에 해당하는 부분만 해석을 해보면 아, 굉장히 문장이 길기 때문에 자, 여기부터 갈게요. 자, planning 계획하는 것은 is a development of the method or strategy. 자, 방법과 전략의 발달인데 the direction your new house will face. 자, 방향. 자, 어떤 방향이냐? 너의 새로운 집이 어디로 향할지에 대한 방향. The number of rooms, 방의 수, height of uh, ceiling, 천장 높이, and so forth 등등이다. 그러면서 preparation, 이 준비는 is what you do, 네가 하는 것이다. In order to act your plan, 너의 계획을 enact, 실행하기 위해서 네가 하는 것이다. Like 뭐뭐처럼, 자, getting the ground, 땅이 ready to support the foundation, 지반을 떠받치기 위해 준비하게 하는 것처럼. 혹은 자, purchasing the necessary material, 필수적인 물건을 그런 자료를 구입하는 것처럼. Like라는 전치사가 나오고 and라는 등위 접속사가, 등위 접속사가 나왔기 때문에 병렬 구조 getting, 그 다음 purchasing 이렇게 동명사로 맞춰주면 돼요. 자, 그 다음 보시면 자, planning 계획하는 것은 is organization 조직하는 것이다. Your goal and objective, objectives 목표나 목적을 while 자, 뭐뭐 하면서 자, preparation 그리고 이 준비는 자, is a process 과정이다. 어떤 과정이냐? Used 사용되는 과정이다. To achieve them 그것들을 성취하기 위해서. 그래서 반면 이렇게 해석하는 게 낫겠네요. 자, 계획은 자, 조직하는 거고 그리고 준비는 그 과정이 된다. 사용되는. 그래서 피피형이 들어가죠. 그리고 이제 보면 자, she인지 they인지 나오는 걸 보려면 앞에를 보셔야 돼요. 앞에를 보시면 자, 로즈 어, Fitzgerald, Fitzgerald Kennedy는 attribute to 기여했다. Success of Kennedy family의 성공에 자, not to money but to their careful planning and organization. Not의 but 구조죠. 그러니까 돈에 기여한 게 아니라 그들의 어, 그런 careful 신중한 계획과 조직에 기여를 했다. 그리고 자, 그들은 planned their strategy. 여기 their이 나오잖아요. 그들의 전략을 계획할 수 있었다. 케네디가 그런 전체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들은 그들의 전략을 계획할 수 있었고 조직할 수 있었고 그리고 laid groundwork 토대를 마련할 수 있었다. For every forward step 일보 전진을 위한 토대를 마련할 수 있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planned, organized, laid 이렇게 병렬 구조가 되고요. 자, they가 받는 거는 지금 이 케네디가 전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their를 보시고 아, they가 됐구나. 이렇게 대명사 일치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A 같은 경우는 지금 병렬 구조 전치사 아, 병렬 문제구나 보시면 되고요.
B 같은 경우는 지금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수동의 피피형이구나 보시면 되고요. C 같은 경우는 대명사 수의 일치구나. 이렇게 이런 문제구나 라고 정리해 놓으면 절대 틀리지 않겠죠. 자, 그 다음 육 번 보시겠습니다. 육 번도 지금 틀린 거 찾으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서는 이제 하나씩 다 보셔야 돼요. 일단 A부터 보면 it asks us, 그것은 우리에게 요구한다. ask A to B죠. To look outward, 외부를 봐라. 그리고 acknowledging, acknowledging. 자, 뭐를 해라? 외부를 보고 acknowledging the humanity of others. 다른 사람들의 humanity. 자, 인류애를 인정해라. 인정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돼요. 그럼 여기서 지금 보면 컴마가 나왔잖아요. 그럼 그것이 acknowledge, 인정하는 거야. 뭐를? 음, 다른 사람에 대한 그런 어, humanity, 인류애를 인정하는 거야. 목적어 살아있죠. 그래서 능동의 분사구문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A 맞고요. So when we are this, 우리가 이것일 때가 아니라 우리가 이것 할 때야. are이 아니라 do를 써야 된다 라는 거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C 같은 경우 every person, 모든 사람, 네, 수식어구 가로 묶어주는 거야. 자, with whom we interact, 우리가 으, 상호작용하는 모든 사람은 얘가 주어죠. 단수 취급해주니까 becomes. 자, worthy of our respect. 자, 우리의 존중에 가치 있는 대상이 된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every person becomes 수일치 문제 맞는 거고요. 그 다음 이제 D를 보시면 it causes us, 이것은 이야기한다. 우리가 to focus on, 집중하도록. 뭐에? 자, what others bring to our lives. 자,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삶에 가져오는 것에 집중하도록. 그러니까 cause A to B니까 맞는 거고요. 그 다음에 E 보시면 자, forming a connection with those around you. 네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것은이잖아요. 그러니까 isn't as difficult as you might think. 네가 생각하는 것만큼 어렵지 않다. 자, as 원급 as인데 지금 비동사 나와 있으니까 보어 자리죠. 그럼 형용사 맞는 거고요. 마지막 F 보시면 try it, 한번 시도해봐. Next time you are paying for your groceries. 너의 그 식료품점에서 지불하려고 할 때 한번 시도해봐. Or 혹은 또 picking, pick up이 아니라 picking up your dry cleaning. dry cleaning을 가지러 갈 때마다 한번 시도해봐. 그래서 you are 요게 지금 생략이 된 거야. 그래서 paying for 지불할 때 혹은 picking up 뭐뭐 할 때. 자, 그래서 이렇게 <clears throat> 현재 분사로 병렬이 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풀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육 번 마지막 거 가겠습니다. 육 번도 지금 보시면 자, 주어진 단어를 문맥과 문법에 맞게 고치라고 했습니다. 쭉 볼게요. 천팔백오십일 년에 normal human body temperature는 has been considered thirty-seven Celsius degree였다. 그리고 established by Carl Reinhold August Wondrich에 의해서 자, 만들어진 것이다. However, the human body, 인간의 몸은 isn't consistently, 지속적으로 one temperature, 하나의 온도는 아니다. And it varies, 이것은 다양한다, 달라진다. Depend on your age, the time of day, even the activity you've been doing, 이것에 따라서. 그래서 it's more accurate, 정확하다 to describe a normal body temperature range. 자, 평소에 이런 몸의 체온을 between thirty-six point one Celsius degree and thirty-seven point two Celsius degree 정도로 어, 이 사이로 정하는 게 어, 좀 좋다는 얘기고요. On average, 평균적으로 children tend to be slightly, 아이들은 어, 성인보다 더 따뜻한 경향이 있다. Tend to be warmer than, 비교급이니까 warmer than으로 바꾸시면 되고요. While 반면 those over the age of sixty-five, 육십오 세 이상은 are cooler, 더 시원한 경향이 있다, 몸이. 그 다음에 병렬 구조로 warmer, cooler 이렇게 맞춰준 거고요. Body temperature, 신, 그 몸의 체온은 drops at night, 밤에 떨어진다. During sleep, 자는 동안. And increase over the day, 낮 동안 증가한다. The normal body temperature는 can be as high as, 이건 그대로 해주면 돼요. 삼십칠 점 칠 도만큼 좀 올라갈 수도 있다. 그리고 usually, 보통은 the lowest temperature, 가장 낮은 체온은 occur, 발생한다. At around four a m 아, 새벽 네 시쯤. 그리고 the highest peak, 가장 높은 정점은 at five p m 오후 다섯 시쯤이다. 그리고 temperature can vary, 그리고 온도는 다양하다, 달라진다. Between individual, 개인마다. 그 where some members of family, 가족의 몇몇 구성원들은 are consistently warmer than other, 다른 구성원들보다 더 따뜻하고. 하지만 expert, 전문가들은 아, advise, 충고한다. People who have a fever higher than forty Celsius degree, degree Celsius, 사십 도 이상 더 높은 열을 가진 사람은 to contact the doctor, 의사랑 접촉할 것을 충고한다. Advice A to B 구조야. 그래서 더 높은, 그래서 higher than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A warmer, B cooler, C는 high, D는 the lowest, E는 the highest, F는 higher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해서 여섯 문제 다 맞은 친구들은 유닛 일에서 A까지 잘 이해를 한 거고요. 만약 여기까지 해서 반 정도 틀린다. 그럼 다시 계속 보시면서 복습을 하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갈무리 마무리 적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쓰임상의 구문으로 넘어가서 형용사랑 부사부터 구별하는 거 다시 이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